안녕하세요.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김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현재 28일 월요일 12시 반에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좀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을 좀 드려야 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 뭐가 있었죠? IR 간담회가 있었어요. 제가 이걸 좀 보고 왔는데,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 중요한 내용이랑 뭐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 영상 10분 정도입니다. 딱 10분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모든 주주분들이 얻어갔으면 좋겠고요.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자그마한 선물도 준비해드렸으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이 선물도 챙겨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IR 간담회가 있었어요. IR 간담회를 좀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핵심만 좀 말씀드리고 주가 전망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임상 진행 상황에 대해서 좀 말을 해줬는데, 현재 에이비엘바이오는 여러 개의 좀 파이프라인이 임상 1상 및 2상에 있고 지금 연구진이 신규 파이프라인을 개발에 좀 힘쓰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비엘 11 이 병용요법에 대한 임상 1상 데이터도 발표를 했고, 이 지에스케이랑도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을 통해서 이 BBB 플랫폼 기술의 사업화가 좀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는 다양한 플랫폼이랑 modality를 통해서 폭발적인 성장을 좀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좀 파트너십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에이비엘 이게 001 이제 담도암 치료제를 좀 개발 중이고 2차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이 좀 기대가 된다고 이렇게 이사님이 말씀을 좀 해주시긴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임상 결과는 일단 기존 치료제보다 우수한 효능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 FDA 가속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천천히 우상향하는 차트에서 기다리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이중항체 ADC 개발에 좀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자회사를 통해 가지고 임상을 진행 중인 겁니다. 그래서 2025년까지 에이비엘 206이랑 209 이 임상 결과를 좀 기대하고 있고, 뭐 기자가 좀 이제 Q&A 식으로 좀 진행한 것도 있었어요. 마지막에 뭐 기술 이전 및 MTA 관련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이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MTA가 필요 없는 경우도 있다라고 해줬는데 좀 의미심장한 말이죠, 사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지켜봐야 되고 기술 이전 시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에이비엘 301 임상 데이터는 이제 안전성을 좀 포함할 예정이고 긍정적인 결과가 좀 기대된다고 말을 나눴어요. 그래서 주주분들에게 이제 에이비엘바이오의 지속적인 성장을 좀 믿고 지지해 줄 것을 좀 요청을 했는데, 자, 이제 이상 진행 여부 확인이 좀 필요하잖아요, 우리 주주분들. 그게 제일 궁금할 거예요. 근데 그 날짜가 바로 이 7월 31일입니다. <coughs> 유튜브를 좀 보시게 되면 이 사노피의 이 서체가 있잖아요. 제가 좀 발견한 건데, 이 사노피가 분기 실적 발표할 때 나오는 이 자료에 나오는 서체예요. 그래가지고 ABL이 이번에 이 준비한 자료가 이 사노피에서 좀 보내준 자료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번 IR에서 이 대표님이 발췌해서 좀 보여준 것 같은데 2분기 실적 발표가 7월 31일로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때 이상 진행 여부가 좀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뭐 해야 된다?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줘야 된다. 31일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단기 대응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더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것 같아요. 근데 먼저 ABL바이오가 지금 발표하는 기술이 이 그랩바디비라는 기술인데 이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약을 뇌 안으로 직접 보내주는 기술이에요. 이 알츠하이머나 이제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은 그동안 치료가 어려웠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BBB, 이 혈액 내 장벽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ABL바이오의 이제 그랩바디비는 이 장벽을 뚫고 넘어 들어갑니다. 어떻게? 그 수용체를 공략해서 약을 뇌 속 깊은 곳까지 전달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이게 정말 놀라운 기술인 거죠. 그래서 중요한 이 GSK랑 4조 원이나 되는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그것도 아직 임상에 들어가지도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 계약금만 이제 1480억 원이라는 거예요. 진짜 말이 쉽지 엄청난 규모라는 겁니다. 그 글로벌 제약사들도 이 기술의 가능성을 먼저 알아본 거죠. 이게 진짜 성공적으로 된다면 진짜 뭐 펩트론처럼 20만 원 우습고 30만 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쭉 우상향은 하겠지만 우리는 이 저점 눌릴 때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저점에서 눌려가지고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저는 최근에 ABL바이오가 신고가를 좀 돌파를 해주고 지금 이틀간 좀 주가가 빠지고 있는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특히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이 세력 물량 이탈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끌고 가려는 세력들이 빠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어제래. 그 지난주 목요일날 말씀드리고 이 신고가 찍고 나서 분명 반드시 조정은 준다. 그러고 다시 반등한다. 말씀드렸어요. 딱 이렇게 조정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여기서 더 저점에서 뭐 한다? 추매를 해가지고 어차피 올라갈 우상향한 차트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로. 제가 이런 타점들을 매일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제 ABL 바이오만의 소통방이 있어요. 우리 주주분들. 그래서 이 소통방에서 뭘 알려드리냐? 타점 같은 거 정말 중요해요. 매수, 매도 타점, 시황 같은 거 이런 거 실시간으로 저는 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오전 내내 이거 보기만 했어요. 이거 발표하는 거 IR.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010-9065-8706번으로 뭐라 보내시면 되냐? 바이오 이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실시간 소통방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 쪽 속에서 제가 타점을 알려드릴 거고요. 우리는 전략적인 매수랑 매도로 대응을 함으로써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뭐 세력들이 이탈한 흔적은 없어 보이지만 이제 세력 손안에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우리는 분석으로 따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정이랑 공시 분석 통해서 정확하게 더 잡아드릴 수 있는 거고 따라오셔야 돼요.
우리 주주분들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고 지금 보유한 종목 지금 갑자기 이거래일 동안 떨어지고 있어서 되게 불안하실 건데 다 알고 있어요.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계속 주가가 올라가는 차트는 없습니다. 항상 이렇게 흘러가요. 우상향하는 차트는 이 고점에서, 단기적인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세력의 개입으로 주가가 눌러졌을 때 어떻게 한다? 추가 매수를 해서 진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겠다는데 이거를 꼭 잡아보셔야 됩니다. 만들어 가야 돼요, 우리 주주분들. 우리는 이 개인 심리로 인해서 올라가는 매수세를 이용하자는 거예요. 차익 실현 구간 무조건 챙겨 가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 심리로 인해 올라가는 매수세를 분할 매도한 후에 비중 실어서 매수 한 번 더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건데, 여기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이러면은 투자하실 자격이 없어요, 우리 주주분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러지 않게 타점들을 다 공유해드린 하는 거고, 이 이제 소중한 개인 자산인데 우리 주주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방금처럼 주관적으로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객관적으로 대응하셔야 돼요. 제가 이 객관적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이 주관적으로 하시게 되는 분들은 추격 매수, 뇌동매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투매 물량을 던지게 되는 거라고. 세력들이 원하는. 왜 주가는 떨어지는 거 다 팔아야겠다 해가지고 이 투매가 되는 거예요. 이 투매가 뭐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게 바로 투매인 거예요. 제가 이러지 않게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다 경험해보셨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지 말고 우리 타점을 꼭 무료로 받아가셔가지고 제가 주관이 아닌 객관적인 시야로 꼭 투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기 문자로 바이오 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고요. 제 실시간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시황, 이슈들까지 정말 무료로 다 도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부담 가지지 마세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선물이 뭐냐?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제가 어렵게 가져온 종목이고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소액이라도 괜찮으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랄게요. 이해하셨죠? 어떤 정보인지 잠깐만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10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500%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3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44,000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4,600원이었는데 40,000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900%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간 거예요. 1000% 상승한 거죠. 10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PPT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PPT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선물도 준비해드렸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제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도 무료고요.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하루 최소 5% 이상 매일 수익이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로 하는 게 최소 100% 이상 월 수익률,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뭐 100만원으로 투자하셔도 상관없어요. 100만원으로 월 수익률 100% 기준을 했을 때 200만원이 되겠죠. 그 다음 달에는 400만원, 800만원, 1600만원, 3200만원 이렇게 복리 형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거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니까 똑같이 위 번호로 푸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 더 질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